안녕하십니까. 코오롱모터스 분당전시장 구독자 여러분, 어, 저희 전시장이 드디어 신형 풀 체인지 오 시리즈가 전시가 됐습니다. 지금 뭐, 보고 있는 모델은 오삼공 아이 xDrive 모델 저희 지점 시승 차량이고요. 신형 풀 체인지 오 시리즈는 오이공 아이, 오이삼 디, 오삼공 아이 xDrive로 이렇게 세 가지로 크게 가솔린, 디젤 모델이 이렇게 나뉘어져 있습니다. 아이 파이브를 제외하고 말씀드렸습니다. 오이공 아이는 모두 다 후륜이고요. 오이삼 디는 후륜, 사륜구동 선택이 가능하시고 오삼공 아이는 xDrive로만 나옵니다. 네, 지금 제 앞에 있는 차량은 오삼공 아이 xDrive M Sport 모델인데요. 오삼공 아이 xDrive 기본 베이스 모델은 팔천사백이십만 원, M 스포츠 모델은 팔천팔백칠십만 원으로 한 사백오십만 원 가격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기존에 제, 저희 전시장에서 베이스 모델과 M 스포츠 비교 영상을 같이 올려놨거든요. 그래서 한번 같이 한번 비교해 주시고요. 오삼공 아이 xDrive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라이트가 확실히 신형이라서 이렇게 뭐 새로운 모양의 라이트가 들어가 있고요. 제가 방향 지시등을 한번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더욱 진보된 adaptive 엘이디 헤드라이트가 이제 레이저 라이트가 없더라도 충분한 조사거리를 만들어주고 있어서 레이저 라이트를 다 제외를 시켰습니다. 그 대신 이렇게 블루 포인트가 들어가 있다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Kidney 그릴도 훨씬 더 커졌고요. 기존 모델보다도. 그리고 kidney 그릴의 그릴 모양도 좀 달라졌습니다. 밑에 M 스포츠 범퍼가 전면부 부분에 kidney 그릴, M 범퍼 이렇게 다 블랙 high glossy로 다 들어가 있으니까 집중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탁 펼치고 있는 그런 모습이라서 이목이 확실히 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쪽 부분에는 오이공 아이 M 스포츠, 어, 그리고 오이삼 디 M 스포츠, 오삼공 아이 xDrive 베이스, 오삼공 아이 xDrive M 스포츠에는 모두 다 kidney 그릴에 이렇게 불이 들어옵니다. Iconic Glow가 모두 다 적용이 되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와, 이렇게 전면에 카메라 센서에 워시의 기능도 다 들어가 있습니다. 음, 기존에는 없었던 기능인데 이번 풀 체인지에는 이런 워시의 기능이 들어가 있어서 혹시나 카메라가 지저분해지거나 뭐 이물질이 묻었을 때도 손쉽게 이렇게 다시 세척하여 보실 수 있습니다.
네, 측면부 라인을 보시면 오삼공아이 xDrive M 스포츠에는 이십 인치 휠이 적용이 되고 있고요. 오삼공아이 xDrive 베이스 모델에는 십구 인치 휠이 적용을 하고 있습니다. M 스포츠 모델이라서 당연히 M 배지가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보시면 어, 오삼공아이 xDrive M 스포츠는 이렇게 창문 프레임이 블랙으로 들어가 있어요. 훨씬 더 스포티하게 보이는 것도 가지고 있습니다. 위에 천장이 통유리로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흰색 같은 경우에는 예전에 저희 고객님들 일부러 루프 라인은 피피에프, 블랙 피피에프를 하시는 분들도 있으셨어요. 근데 얘는 자체적으로 블랙으로 들어가 있어서 화이트랑 이렇게 블랙 투톤으로 들어가 있어서 좀 더 세련된 느낌도 가지고 있습니다. 이제 도어 캐치 같은 경우에도 기존 손잡이 도어가 아니라 이렇게 히든 도어로 들어가 있어서 훨씬 더 깔끔해졌죠. 뒤 휀다 부분에는 이렇게 오라고 더 파이브 시리즈를 강조하고 있는 홀로그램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후면부를 보시면, 어, 기존의 이쪽 범퍼 부분이 가장 눈에 크게 들어옵니다. 음, M 스포츠 범퍼라서 그런지 확실히 투톤 느낌도 많이 주고 있고요. 어, 디퓨저 형상이 좀 더 공격적이라서 굵게 형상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또 잘 보실 부분이 머플러가 없어요. 그래서 머플러를 삭제했기 때문에 훨씬 더 깔끔해 보이는 이미지도 가지고 있고요. 리어 램프 같은 경우에는 두 줄 라인이 들어가는 것 같아서 기존의 어, 풀 체인지 되기 직전 모델도 쓰리디 면발광 라이트라서 되게 예뻤지만 이 디자인도 앞으로 칠, 팔 년 동안 그대로 유지될 디자인이라서 정말 눈에 잘 들어오고 예쁜 것 같습니다. 음. 자, 트렁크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깊이도 충분하고요. 이제 골프백 같은 경우에는 가로로도 실릴 수 있는 그런 충분한 사이즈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폴딩 하실 경우에도 여기 밑에 이렇게 버튼 누르시면 쉽게 폴딩이 다 가능합니다. 네, 실내를 보시죠. 실내 같은 경우에는 새로운 패턴이 적용된 메리노 가죽이 적용을 하고 있고요. 오삼공아이 xDrive는 이제 커피 에스프레소 브라운과 이제 블랙 시트 이렇게 두 가지가 들어가 있는데 이런 식으로 그레이와 투톤을 이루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존 모델보다 좀 더 세련된 느낌이기도 하고요. 인터랙션 바가 이렇게 들어가 있어서 아, 칠 시리즈 타는 것 같은 느낌이에요. 저희 칠 시리즈 고객님들 영상 많이 보셨잖아요. 실내가 칠 시리즈랑 정말 흡사합니다. 음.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크리스탈 기어 노브와 iDrive 컨트롤러가 다 크리스탈로 적용이 되고 있어서 칠 시리즈가 <laughs> 많이 생각나는 그런 디자인입니다. 십이 점 삼 인치 계기판과 십사 점 구 인치의 커브드 디스플레이가 적용이 되고 있어서 확실히 시야가 또 편하고 시원시원한 느낌이에요. 내비게이션만 보더라도 네, 시원시원하죠. 그리고 기존 모델 대비해서 이런 버튼들을 다 모니터 안으로 들어가 있어서 훨씬 더 깔끔하게 조작이 다 가능합니다.
간혹 고객님들께서 어, 너무 심플한 거 아니냐 어, 그렇게 물어보시는 분들도 있으세요. 근데 이제 최신 트렌드들이 미래지향적이고 심플, 좀 더 단순한 그런 디자인을 앞으로 계속 이어갈 것 같더라고요. M 스포츠라서 M 핸들이 이렇게 적용을 하고 있고요. M 배지가 이렇게 적용을 하고 있습니다. 오삼공아이 xDrive 차량에는 기본적으로 하만카돈 스피커가 적용을 하고 있습니다. 오이공아이나 오이삼디는 M 스포츠 모델로 저, 이제 선택을 하셔야지 하만카돈이 적용이 되는데 오삼공아이 xDrive는 다 하만카돈 스피커가 기본 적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베이스 모델이랑 비교해 보시면 이렇게 인테리어 trim이 좀 다릅니다. 얘는 xDrive M 스포츠 모델이라서 알루미늄 롬비클 인테리어 trim이 적용을 하고 있고요. 베이스 모델은 또 저희 pinewood 디자인 적용을 하고 있습니다. 기존의 full change 되기 전 모델의 comfort 시트와는 좀 달라졌는데요. 네. 시트를 한번 제가 움직여 보겠습니다. 시트를 움직이면 이쪽에 이제 다리 길이를 확장할 수 있었던 시트 포지션들이 스스로 이렇게 커집니다. 네. 기존에는 버튼이 하나 더 있어서 거기를 따로 조작해 주셔야 되는데 버튼 하나만으로도 이렇게 조작이 다 되는 거죠. 뭐 훨씬 더 편할 것 같아요. 키가 크신 분들은 정말 이 기능이 무조건 필수인데 음, 기, 좋은 기능 중에 하나인 것 같습니다. 저희 분당 지점에 김동주 비, 그 지니어스 시트 포지션에 맞춰서 앞좌석을 세팅했거든요. 뒷자리 한번 공간 봐보시죠. 와, 진짜 깜짝 놀랐습니다. 정말 넓어진 것 같아요. 음, 충분한 공간이 만들어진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이제 투톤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전면 이쪽에는 블랙톤, 그 다음에 뒷면에는 이렇게 그레이톤으로 들어가 있어서 세련된 느낌입니다. 오삼공아이 xDrive는 오이공아이와는 다르게 four zone 에어 컨디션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쪽에서도 바람이 나오고 여기 밑에서도 바람 다 나오고, 그 다음에 각각 개별적으로 시트 이제 온도를 다 조절할 수가 있어서 네 분이 앉으셨을 때 네 분의 각각 온도를 다 세팅을 다르게 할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 자세히 보시면 C타입의 유에스비 단자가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여기 버튼을 눌러보시면 여기에는 이제 기존의 저희 BMW 액세서리, 옷걸이나 아니면 아이패드 거치대 같은 거를 쉽게 장착해서 여기다가 꽂아서 사용하실 수 있는 그런 포켓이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에도 ambient light가 들어가 있어서 훨씬 더 고급스럽네요. 그리고 오삼공아이 xDrive에는 이런 식으로 sunblind가, 수동 sunblind가 기본적으로 적용을 하고 있습니다. 자세히 보시면 손잡이 디자인도 바뀌어졌어요. 어. 그레이톤, 세륜 그레이톤 비슷한 느낌이 <laughs> 적용이 돼서 세련된 느낌이 가지고 있습니다.
보시면 이쪽에 파노라마 glass roof가 적용을 하고 있어서 훨씬 더 커진 이제 선루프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기존에는 오 시리즈 선루프는 일 열만 해당이 됐었는데 뒷자리까지 딱 들어와 있어서 개방감이 정말 좋습니다. 음, 다만 이제 선루프 자체가 열리진 않아요. 그래서 담배 피시는 분들, <laughs> 실내 차량 내에서 담배 피시는 분들은 좀 아쉽긴 하겠지만 그래도 개방감은 정말 다른 차량에서도 볼 수 없었던 그런 개방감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고객님, 지금까지 제가 오삼공아이 xDrive M Sport 차량을 보여드렸는데요. 이제 차체가 훨씬 더 웅장해졌습니다. 그래서 직접 한번 저희 전시장에 방문하셔서 한번 차량도 시승해 보시고 한번 타보시고 다 만져보시고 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네, 저희 이번 주부터 오삼공아이 xDrive M Sport 차량 이렇게 시승 차량으로 준비가 되어 있어서 앞으로는 한동안 계속 준비가 될 예정입니다. 추후에 오이공아이도 전시가 될 예정이에요. 그래서 비교해보기 쉽도록 고객님께서 한번 전시장 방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코오롱모터스 분당전시장의 최소망 과장이었습니다. 저희 분당전시장 채널 좋아요, 구독 한번 꼭 눌러주시고요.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신형 오 시리즈 멋있죠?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laughs>